네, 현재 태풍은 중부 지역까지 올라와서 태풍 경보가 중부 지역에 지금 내려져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태풍의 진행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한희경 기상캐스터.
네, 한희경입니다.
네, 지금 태풍은 어디까지 와 있고 또 세력은 어떻습니까?
네, 태풍 에위니아는 충남 서천 부근을 지나서 계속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육상에 상륙한 뒤 내륙을 지나가면서 세력이 다소 약해졌는데요. 지금은 약한 중형급의 태풍입니다. 방향은 조금 우측으로 틀었습니다. 지금은 시간당 삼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북북동진하고 있기 때문에 밤사이 중부 내륙을 통과한 뒤에 내일 새벽에는 동해상으로 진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태풍의 위험 반원인 오른쪽에 놓인 강원 영동과 경상북도 지방에는 지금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속초 지방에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있고 동해안에 따라서는 초속 십 미터가 넘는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기상특보 상황을 보시면 태풍의 영향에서 멀어지고 있는 전남과 경남 지방의 태풍주의보와 경보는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전라북도 지방의 태풍 경보도 조금 전 태풍주의보로 약화가 됐고 서울 등 중서부 지방에는 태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앞으로 태풍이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 강원 영동이나 경상북도 지방에는 지금 태풍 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지금도 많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앞으로도 최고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서 이 지역에 있는 분들은 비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적은 비가 예상되지만 강풍에 대한 피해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각별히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태풍 에위니아는 이 시각 현재 경기 남동쪽 평택 부근을 지나 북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기상센터 연결해 태풍의 진로와 특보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한현수 기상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네, 큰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요. 태풍 경보가 내려진 곳이 지금 어느 지역입니까?
네, 현재 태풍 경보가 내려진 지역은 태풍 진행 방향의 오른쪽에 해당되는 강원 영동과 경북 지방입니다. 한 시간에 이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중부 내륙 지방으로도 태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 태풍 에위니아가 지나고 있는 것은 평택 부근 지역, 그러니까 경기 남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전남 진도에 상륙한 이후에 전남 서남 해안을 지나서 빠르게 북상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도 계속해서 방향을 북동쪽으로 향해서 매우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오늘 밤 사이에 서울 경기 지방을 지나서 자정 이후에는 온대성 저기압으로 세력이 약해지면서 태풍은 점차 소멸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 태풍의 영향을 받고 있는 강원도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강원 영동 지방을 중심으로 태풍 경보가 이어지고 있고 그 밖에 동해상을 중심으로 태풍주의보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내일까지 특히 강원 영동 지방을 중심으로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강원 영서와 충북지방 그리고 경북지방에는 이십에서 육십, 많은 곳은 최고 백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이고 태풍 진행 방향의 왼쪽에 해당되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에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오늘 밤 사이 대부분 비가 그치겠지만 중부지방은 내일 오전까지 그리고 강원 영동지방의 경우 내일 오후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계속해서 발표되는 태풍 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센터.